짐짓죄도 바로 그런 겁니다. 짐짓죄도 여기가 좋다는 거 알고 자기가 성령도 성령의 역사도 경험하고 이런 거 다 했는데 이거를 알면서 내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알면서 이쪽으로 가버리면은 그 사람들은 다시는 구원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 그 여기서 그 짐짓죄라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이게 내가 알면서 고의적으로 내가 이제 저 이쪽으로 나는 유대교로 간다. 이래, 이제 이런 사람들. 예, 우리 이제 뭐 우리 교회가 되게 좋은데 가끔 사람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사람 보기 싫어가지고 어, 그것 때문에 시험 들어가지고 나오나 안 나오나 뭐 그, 그것 때문에 이제 딴 교회 가신 분들 몇 분 계신 뭐 있는데 그 집, 집도 본인이 이제 힘드니까. 예, 그렇지만은 이 어느 교회를 가든지 보기 싫은 사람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건 자기가 거기서 극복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하고 같이 극복을 하고 씨름하면서 극복을 하고 그, 그게 바로 그 사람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 보기 싫은 그게 문제가 아니고 자기 자신의 문제라고. 결국은 모든 게 다 그래. 모든 게 나의 문제지 옆에 사람 문제가 아니라고. 사람들은 자꾸 옆에 사람 핑계를 대는데 절대 옆에 사람 문제가 아니고 다 자기 자신의 문제. 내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면은 그런 생각 자체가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이. 아직까지 인간에 머물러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짐짓죄라는 것은 알면서 내가 이 여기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오는 곳이고 하나님이 있는 그런 곳이고 이런 복음의 세계인데 그러면서 또 내가 예전에 있었던 그 유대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이 사람들 구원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 요 말이 그 말입니다. 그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안타깝지만은 그 사람이 복이 거기까지다 이렇게 이제 우리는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